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에, 오월의 첫째 일요일이죠? 오월. 누가 그랬죠? 사월은 잔인한 달. 엘리엇의 시에 나오죠. 이제는 오월입니다. 뭐 잔인한 달 아니라고 해도 잔인한 달이었고. 날이 풀리면 말이죠. 마음도 풀리는 계절이에요. 혹시 지지난주에 보셨은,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백구십오 번하고 사십사 번 정션에서 어, 대규모 경찰 단속이 있었습니다. 보셨습니까? 저는 오후에 아이들 다 내려주고 그 길로 돌아오는데요. 그 unmarked police vehicle이라고 하잖아요. 옆에 이제 선텐 새카맣게 하고 표시 없는 그 차들이 그 뭐 신호를 위반한다거나 과속을 한다거나 뭐 이러는 자동차들을 잡는데 스쿨버스를 이렇게 몰고 오면서 보니까 높잖아요. 이렇게 딱 보니까 저기 한 대 잡혀 있고 하나는 쫓아가고 있고 하나는 여기서 <laughs> 대기하고 있고 뭐 이러더라고요. 그러더니 지난주에 경찰 리포트를 보니까요. 그때 사 일간 집중 단속을 했답니다. 그리고 티켓을 구백팔십 장 정도 끊었어요. <laughs> 근데 사실은요, 이게 그때만 했던 건 아니에요. 매년 요때쯤 되면 한 번씩 했어요. 특히나 여기 유콘 지역 아닙니까? 스프링 브레이크에 맞춰가지고 한 번씩 했어요. 작년에는 한 천백 건 정도를 끊었다 그래요. 근데 금년엔 좀 적게 했다고 구백팔십 건을 끊었다 그러더라고요. 어, 봄철맞이, 다시 말해서 이제 춘계 집중 단속 뭐 이런 건데, 경고, 규제, 그리고 리마인드라고 하는 거죠. 특히나 학생들이 많이 있는 이 지역에서. 자, 날 풀렸지, 이제 마음도 슬슬 풀리지, 좀 달리고 싶지, 뭐 조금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지, 다시 한번 잡아봐, 이런 의도라고 봅니다. 규제라고 하는 것이죠. 이명박 정권에서 비지, business friendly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규제를 많이 풀어줬다고 해요. 그 결과가 세월호 참사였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그리고 박근혜 정권 들어와서도 대통령이라는 자가 생방송으로 중계까지 해가면서 어, 규제는 암이다 뭐 이러면서 규제를 풀겠다고 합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뭔가 하면 학교 근처에 유흥업소를 어, 허가해 주는 거예요. 지금 딱 눈치 보고 있는 데가 어딘가 하면 경복궁 바로 옆에, 그 옆에 풍문여고 있고 덕성여중고 있는 그 자리에다가 지금 호텔을 짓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규제를 풀어가지고 호텔을 짓는다고 하는 건데, 수년 전부터 덤벼들었던 게 누군가 하면 대한항공이에요. 그래서 칼 호텔을 짓겠다 이런 겁니다. 규제 완화 말은 좋죠. 하지만 어떤 규제를 완화해야 하는지 그 개념이 과연 박근혜 정권은 가지고 있는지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선박 연령을 이십 년에서 삼십 년으로 늦춰주고 뭐 그 완화해준다고 하면 배를 침몰시키고 그 안에 타고 있는 표창장, 그들을 수장시키는 결과를 낳게 되지만, 우리 아이들의 교육 환경을 파괴하는 규제 완화를 한다고 하면 그 아이들이 성장해서 그 아이들이 어른이 돼서 만들어가는 이 사회 전체를 다 물속에 빠뜨려버리고 말게 될 것입니다. 아니, 사실 우리는요, 이미 이승만 박정희로 이어지는 한국 사회에 있어서의 정의라든가 뭐 역사 인식이라든가 또는 삶의 철학이라든가 하는 이런 것에 대한 규제를 다 무너뜨려 버림으로 해서 이 사회가 이미 점차적으로 침몰되어 가고 있습니다. 완화가 아니라 더욱 강화해야 하는 규제도 있어요. 부정이라든가 부패라든가 권력 지향적인 개인주의라든가 물질 만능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는 규제를 더 강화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한번 돌아볼까요? 우리 한번 보죠. 앞에서 말씀드린 드린 것처럼 날도 좋아지고 이제 풀어지는 계절입니다. 슬슬 날 풀리듯이 우리 스스로에 대한 규제도 조금씩 조금씩 풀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한번 돌아봅시다. 지난주에 이어서 부활과 모퉁이 돌 이야기입니다. 어떤 모퉁이 돌이냐에 따라서 어떤 집을 짓게 되느냐라는 것이었고, 그 말을 뒤집어 본다고 하면 어떤 집을 짓기 위해서는 어떤 모퉁이 돌이 있어야 하느냐 하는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는 그가 보고 있었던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허물어라 내가 다시 짓겠다 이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예루살렘 성전, 지금 예수가 보고 있는 이 예루살렘 성전은 어떤 모퉁이 돌로 지어진 곳이었기에 예수가 허물어라 내가 다시 짓는다 라고 외쳤을까요? 우리가 성서를 보면서요, 흔히 혼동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은 솔로몬이 지었다라고 가르쳤고 배웠어요. 그래서는 교회들이 성전 건축 뭐 이런 거 한다고 하면서 교회 짓는다고 하면서 헌금 거두어 드릴 때 솔로몬의 성전, 아름답고 거룩한 그 성전을 지어야 한다라고 이 이야기를 하면서 돈 내라고 하기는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예수가 보고 있었던 바로 그 성전이, 그래서 성전 미문, 그렇게 아름다운 문이 있었던 그곳을 우리가 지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는 하지만, 사실은 예수가 보고 있었던 그 성전, 그래서 허물어라 하는 그 성전은요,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 아니라 그 훨씬 이후에 새로 지어진 성전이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살펴보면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솔로몬이 지은 것이 맞습니다. 아니요, 사실은 솔로몬이 지은 것이 아니죠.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겠어요? 솔로몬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솔로몬이 자기가 뭐 벽돌이라도 한 장 날랐겠어요? 아니면 삽질이라도 한번 해봤겠어요? 결국 솔로몬은 자기 재산을 한 푼 안 들이고 대규모 토목사업을 벌이면서 누구를 고생시킵니까? 백성들의 고열을 짜내는 겁니다. 우리도 잘 압니다. 사대강 사업이라고 하는 거 했어요. 사대강 사업하면서 이명박이 자기 사재를 낸 것이 있습니까? 하나도 없어요. 이십이조 원이라고 하는 돈은 다 국고에서 내는 겁니다. 국민들의 세금으로 내는 거예요. 국민들의 고열을 뽑아내가지고 사대강 사업을 합니다. 누가 고생을 합니까? 국민들이 고생을 하죠. 이제 또 사대강 그거 복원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명박이 복원하는데 돈을 내겠어요? 아니죠. 가서 삽질이라도 한번 하겠어요? 아니죠. 임기 내내 삽질을 했으니까 뭐 삽질할 기운이 남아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하튼 간에 아니란 말이에요. 누가 해요? 백성들이 하는 거죠. 솔로몬의 성전도 마찬가지였어요. 솔로몬의 이름으로 지어졌다라고 하지만 결국 솔로몬은 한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백성들의 고열을 짜가지고 그래서 성전이라고 하는 것을 짓습니다. 그런데 성전을 짓는 그 이야기를 구약성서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쭉 살펴보면 참 재밌는 것이 이런 게 있어요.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다라고 하고 그 성전을 짓는 명목으로 백성들의 고열을 뽑아가지고 성도 짓고 성전, 아니 성전 먼저죠. 성전 먼저 짓고, 아니 성전이 먼저 이름이죠. 성전 그리고 성 그리고 성전을 지으니까 그 옆에 솔로몬의 궁도 지어야지. 그래서 같이 짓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거는요, 성전을 짓는데 칠 년 걸렸다고 해요. 그리고 솔로몬이 자기가 살 궁을 짓는 데는 십삼 년 걸렸다고 해요. 뭔가 보이지 않으세요? 뭔가 이렇게 아 그런 것 같아 이런 생각이 안 드십니까? 성전 짓는다고 해서 그 핑계로 백성들의 고열을 짜내가지고는 자기가 살 궁을 짓는 거예요. 성서에 보면 솔로몬이 데리고 있었던 후궁이 칠백이고 첩이 삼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궁도 좀 크기는 커야 될 것 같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거는 십삼 년에 걸쳐서 그 궁을 짓습니다. 결국 얼마를 걷어들였는지 모르지만 그 걷어들인 것의 대부분은 다 자기 집 짓는데 집어넣고 말았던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백성들의 고열을 짜낸 결과가 뭔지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아들 르호보암 때에 와서는 솔로몬은 죽고 르호보암이 왕이 된 후에는 결국 그 백성들이 하도 고열에 짓눌리다 보니까, 하도 세금에 짓눌리다 보니까, 하도 억압을 받다 보니까 이제 그만둬 하고 나라를 두 동강이로 만들어버리고 말았다는 겁니다. 하지만요, 그렇게 악착같이 백성들의 피땀을 뽑아가지고 지은 그 솔로몬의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오래 갔느냐. 불과 삼백 년 조금 지난 다음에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공격해서 들어와서 다 허물어버리고 맙니다. 다 부셔버리고 맙니다. 완전히 다 박살을 내버리고 말아요. 성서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는다. 그렇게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물론 포로로 붙잡혀간 사람들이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해야지 하고 뭐 열심히 일을 해버리기, 해보기는 했지만 성전이고 성벽이고 뭐 별게 없었습니다. 그래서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쳐다보고 그렇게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야, 저것도 성벽이라고 쌓았냐? 저기 여우만 올라가도 무너지게 생겼다는 비아냥거리가 돼버리고 맙니다.
그러다가 헤롯이라고 하는 자가 왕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 헤롯이 성전을 만들게 됩니다. 이 헤롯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주 못된 정치적인 인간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 일종의 그 정신분열증을 갖고 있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자가 왕이 됐는가? 긴 이야기지만 간단하게 하죠. 하, 말씀드리면 이런 거예요. 당시에 그 지역을 지배하고 있었던 로마의 통치 권력과 아주 철저하게 결탁한 정치의 결과였어요. 그래서는 왕이 돼요. 그런데 이 헤롯이 왕이 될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었어요. 헤롯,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복음서에 나타나 있는 그, 그 아이들을 다 죽여라 그랬다는 그 헤롯, 그 헤롯입니다. 물론 그것이 역사적인 사실인가 하는 것에는 의심의 여지가 있지만, 여하튼 이 헤롯이 왕이 되기는 됐는데 로마의 힘을 어, 로마의 권력에 빌붙어서 왕이 되기는 됐지만 유대를 통치하는 데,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데는 큰 장애가 있었습니다. 사사건건 시비가 들어옵니다. 그런데 그 시비를 누가 걸고 들어오는가 하면 유대족, 그러니까 유대 민족의 지도자라고 하는 그 종교 지도자들이 시비를 걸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유는 이런 것이었어요. 헤롯은 이두메 출신입니다. 이두메라고 하는 땅은요, 그 에돔 족속이 사는 곳이었어요. 그리고 이 에돔 족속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서 유래가 되는가 하면 에서에서 나옵니다. 에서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아브라함, 이삭, 그리고 야곱 이렇게 나가는 그 족보에서 이삭의 아들 에서와 야곱, 그 형입니다. 이 형, 에서로부터 비롯돼서 만들어진 족속들이 에돔 족속이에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신 이야기예요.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형에게 팥죽 한 그릇 주고 그리고 장자권을 팔았다, 샀다. 그래서 그 우리 유, 이스라엘 유대 백성들이 아브라함의 축복을 이렇게 물려받은 것이다. 에서는 아니다 라고 했던 바로 그 에서, 에돔 족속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족속들은 이 에돔 족속들을 멸시를 했죠. 아, 저것들은 말이야, 장자권 팔아먹고 저건 아니야, 저건 아니야, 이랬단 말이죠. 그러다가 그 조상들이 갖고 있는 그 역사적인 불화라고 하는 배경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집트를 탈출해 도망가는 그 여정에 에돔 족속들이 살고 있는 지역을 지나가게 돼요. 그래서는 이야기를 하죠. 야, 우리가 이리로 좀 지나갈 테니까 니네 하나도 안 건드릴 테니까 문 좀 열어줘. 그랬더니 에돔 족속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싫어. 에돔 족속의 입장에서도 보면 기분 나빴겠죠. 그래서 그냥 다른 데로 돌아가 버리고 말게 됩니다. 그런 역사적인 배경과 알력, 조상들의 알력이 있었던 에돔의 땅 이두메에서 나온 헤롯이라고 하는 자가 왕이 된 거예요. 그러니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그걸 가만 두고 놔두고 볼 수 있었겠습니까? 물론 로마라고 하는 절대적인 권력을 등에 업고 있기는 하지만 시시콜콜 사사건건 시비를 걸었던 겁니다. 그래서는 이 헤롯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즉 유대의 종교 권력과 마치 로마화하듯이 또 뭔가 정치적인 결탁을 하게 돼요. 그 정치적인 결탁이 무엇이었냐 하면 이런 겁니다. 그래, 그러면 너희들이 날 좀 도와다오. 내가 하는 일에 시시, 시시콜콜 시비 걸지 말아라. 그러면 내가 이런 걸 해줄게. 뭔가 하면 성전을 지어줄게. 이랬던 거예요. 그리고 성전을 지어주고 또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성전세입니다. 성전에서 돈을 받을 수 있게, 세금을 거둘 수 있게 해주고, 물론 그건 뭐 구약성서에 나와 있는 근거가 있는 이야기지만 그 대신 그 세금을 거두어들이는 권한을 제사장들에게 주었어요. 그러니까 유대 종교 제사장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그것에 동의하고 결과 헤롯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그리고 지원하게 됐던 겁니다. 그리고 로마 그 헤롯이 이야기하는 바로 그 예루살렘 성전을 사십육 년간에 걸쳐서 멋지게 지어준 겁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야기 같지 않으십니까? 어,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아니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대한민국의 목사들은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왜? 누가 그런 법을 만들어줬어요? 이승만이 그런 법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그 법 가지고 우기면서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이승만은 왜 그렇게 만들어줬을까요? 박정희 때 국가조찬 기도회라고 하는 것을 만듭니다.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그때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 후에 이명박은 가서 그 앞에 무릎을 탁 꿇고 열심히 기도를 하죠. 바로 그 국가조찬 기도회. 이 국가조찬 기도회라고 하는 것이 유신의 절대적인 후원자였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잘도 잘도 자랐습니다. 무럭무럭 쑥쑥 잘 컸습니다. 전두환 때 흔히 말하는 그 천당장사 교회들이 엄청나게 부흥을 합니다. 부흥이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지 정확히는 모르지만 하여튼 교회들이 많이 모여듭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땡전 뉴스와 딸랑딸랑 조찬 기도회가 바로 그때 있었습니다. 지금 예수가 바라보고 있는 성전이 그런 성전이에요. 예루살렘 성전, 그 성전을 보고 있습니다. 유대교의 전통과 관습, 규례와 율법이라고 하는 모퉁이돌로 지어진 성전. 정치적인 술수와 야합과 결탁, 각자의 이득을 위해서 소신이나 정의, 역사 이런 것은 다 내팽개, 내팽개쳐버린 채 그저 성전이라고 하는 건물 안에 너도 나도 힘있다고 하는 자들이 뛰어들어서 어떻게 하면 한 푼이라도 더 건질까, 자기 이득을 챙길까 하고 핏발선 눈으로 백성들의 고해를 빨아먹는 것이 모퉁이 돌이 된 그 성전. 헤롯은 헤롯대로, 제사장 가야바는 가야바대로 자신들의 권력과 재물을 쌓는 도구로 전락해버린, 아니 그 도구로 지어진, 아니 그 생각이 모퉁이 돌이 된 그 성전. 지금 예수가 그 성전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권력, 야합, 결탁, 협작, 물질 만능, 그 안에서 관습이라는 이름 또는 규례라는 또는 전통이라는 율법이라는 때로는 관례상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다들 그랬어. 왜? 뭐 예전에도 다 그러고 그랬는데 그걸 왜 또 시비를 걸고 그래? 그냥 넘어가자 넘어가자 라고 하는, 그렇게 해왔었잖아 라고 하는 생각, 그 생각이 모퉁이 돌이 되어서 지어진 그 건축물, 그 성장, 그 사회, 그 세상, 그걸 지금 예수는 보고 허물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다시 짓겠다. 내가 모퉁이 되어서, 내가 직접 모퉁이 되어서, 모퉁이 돌이 되어서 다시 짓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가 직접 모퉁이 돌이 되는 성장, 예수가 직접 모퉁이 돌이 되는 건물, 그리고 사회와 세상. 지난주에 저는 이 이야기를 시작하시면서, 시작하면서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렸어요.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전혀 새로운 질서, 전혀 새로운 사고, 전혀 새로운 개념, 다시 말해서 이 아이의 정신세계가 바뀌지 않으면 이해할 수 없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말씀드립니다. 사실 부활은요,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 부활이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이천십사 년에 있어서 우리에게는 사실 전혀 새로운 사고가 아닌 것입니다. 물론 예수 당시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새로운 사고였을 거예요. 그래서 정신세계가 바뀌어야만 부활을 이해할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 년 동안에 수없이 많은 고귀한 생명들이 그 피값으로 이 땅 위에 뿌려가면서 이제는 예수가 부활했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예수의 사고가 무엇인가를, 예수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예수가 지금 짓고자 하는 그 사회와 건물이 무엇인가를 이미 보고 배웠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가 모퉁이 돌이 되는 집을 다시 짓겠다고 하는 것이며, 이미 우리는 예수가 모퉁이 돌이 되는 집, 사회, 그리고 그 세상은 어떤 세상인가 하는 것을 들었고 보았고 배웠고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가만히 있으라! 라고 이야기하는 그 선장의 말에 아이들은 차가운 물속에서 숨이 끊어져야만 했던 세상은 오늘 우리가 다시 예수가 모퉁이 돌이 되는 세상을 이야기해야만 하는 안타까운 그런 현실 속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프랜시스 켈시라고 하는 미국의 여성 공무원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에프디에이에서 미국 식품의약안전국인가 그렇죠. 그곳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처음 천구백육십 년에 에프디에이의 직원으로 어, 일을 하기 시작한 이래 첫 번째로 주어진 과제가 무엇이 였는가 하면 당시 독일에서 개발되어서 임산부들의 모든 임신 초기 증상을 완화시켜주고 없애주는 그 약을 미국 내에서 판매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하는 일을 맡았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탈리도마이드라고 하는 약이었는데 당시 전 유럽에서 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그런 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켈시는 이 약이 뭔가 확실한 증, 확실하게 증명되지 못했다라고 하는 의심을 품고 심사 과정을 거치면서 계속해서 이 약의 미국 내 판매를 허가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미국 내 제약회사라고 하는 것은 뭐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로비스트들입니다. 그들이 계속해서 이 켈시에게 압력을 가했고 또 압력을 가했고 또 압력을 가했지만 켈시는 자기가 확신이 서지 않는 한 이 약은 미국에서 판매할 수 없다. 그리고 미국 판매 허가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차에 유럽 각국에서 갑자기 팔다리가 없는 기형아 출산율이 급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역학조사 결과 결국 이 모든 경우는 산모가 임신 중에 탈리도마이드라고 하는 그 임신 초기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약을 복용했다라고 하는 것이 밝혀지게 됩니다. 유럽에서는 팔천 명 이상의 기형아가 탄생하였고 미국에서는 바로 이 프랜시스 켈리로, 켈시로 인해서 단 열일곱 명의 기형아가 출산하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미국 정부는 케네디 대통령이 이 켈시에게 훈장을 수여합니다. 그리고 이천 년 들어서 켈, 이미 켈시는 에프디에이에서 은퇴를 했고 에프디에이는 이 켈시의 이름을 따서 켈시 상이라고 하는 것을 만듭니다. 이장덕이라고 하는 한국의 여성 공무원이 있었다고 합니다. 소속은 화성군청 사회복지과였고 하는 일은 유아청소년 시설을 관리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담당 계장으로 근무하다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에 그 관내 안에 씨랜드라는 업체로부터 청소년 수련회 시설 설치, 운영 허가를 해달라는 신청서를 받았다고 해요. 다중이용시설 중에서 특별히 청소년 대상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철저한 안전대책이 마련돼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했고 실시를, 실사를 해보니까 콘크리트 건물 일 층 위에다가 쉬운 두 개의 컨테이너를 이렇게 턱턱턱턱 올려놓고 이 층, 삼 층에다 객실을 만든 가건물 형태였다고 합니다. 해서 신청은 반려, 신, 그 신청서를 반려했다고 하죠. 그때부터 이 이장덕이라고 하는 여성 공무원에게 온갖 종류의 압력과 협박과 회유가 닥쳐왔다고 합니다. 특별히 직, 특별히 직계 상사로부터 빨리 허가를 내주라고 하는 압력을 계속 받았고 여러 차례 이 암, 그 허가를 반려하는 그 과정에서 나중에는 폭력배들까지 쫓아와서 니네 가족 다 죽여버릴 거야 하는 이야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끝끝내 허가를 내주지 않자 화성군은 그 사람을 민원계로 전보 발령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새로운 담당자가 일사천리로 허가를 다 내주고, 아시죠? 일 년도 채 못돼서 씨랜드에서 화재가 발생했고 결국 열여덟 명의 유치원생을 비롯해서 스물세 명이 죽고 말았습니다. 똑같이 소신에 찬 말단 공무원이었지만 한 사람은 비극을 막았고 한 사람은 비극을 막지 못했습니다. 한 사람은 영웅이라는 찬사를 받았고 대통령으로부터 훈장을 받았고 그리고 그 사람의 이름을 딴 상까지, 어워드까지 만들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한 사람이 경찰에 제출한 비망록으로, 비망록으로 인해서 동료들이 무더기로 구속되고 조직 내에서는 따가운 눈총을 받아야 했고 그 조직 내에서 더 이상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사실 이제 우리는 압니다. 예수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 예수가 모퉁이 되어, 돌이 되어서 만들고자 했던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 이 사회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는, 왜 예수가 희생을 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사고의 구조가 바뀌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어느 누구도 지구는 가만히 있고 태양이 빙글빙글빙글 돈다 라고 하는 그런 사고의 구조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이제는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빙글빙글 돈다라고 하는 사고의 구조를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예수가 모퉁이 돌이 되어서 만들어진 세상이 무엇인지는 우리는 알고 있는 겁니다. 다만 알지만 알면서도 아직도 그 세상을, 아니 그런 세상이 있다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예수가 부활했다는 것, 다시 살아서 우리와 함께하며 오늘 우리에게 예수가 자기 스스로가 모퉁이 돌이 되는 세상을 만들어라. 아니, 예수가 모퉁이 돌이 되는 세상을 우리로 하여금 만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 그렇게 외치고 있다고 하는 것. 그렇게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는 것. 그것을 여러분들은 믿으십니까? 아니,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 말고 그런 세상을 예수가 지금 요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느껴지십니까?
권력, 야합, 결탁, 협잡, 물질 만능, 그 안에서 관습이라는 이름으로, 그냥 예전부터 그랬어, 규례나 전통이나 또는 율법이라는 이름으로, 관례라는 이름으로 그랬어 그랬어 다들 그랬는데 뭘 그거 가지고 또 시비를 걸고 그래 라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 사고가 모퉁이 돌이 된, 그 사고가 모퉁이 돌이 되어서 지어진 집이나 건물이나 성전이나 그 사회나 그 세상이 아니야. 아니, 그 세상을 허물고 정의가, 공평이, 옳음이, 인간이 자신의 소신과 의지 안에서 권력이나 폭, 권력이나 그 어떤 것의 폭력으로부터도 억압받지 않고 차별당하지 않고 말하며 행동하며 모두가 신뢰할 수 있는 언어와 행동으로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예수가 죽음으로 우리에게 보여준 부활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것이 느껴지십니까? 느껴지시면, 느껴지신다면 이제는 여러분들이 그런 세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예수가 모퉁이 돌이 된 부활의 세상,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만드셔야 하는 몫인 것입니다. 저도 이 설교를 마지막 치면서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어찌 장 목사는 허구한 날 이런 소리만 해대냐. 좀 예쁜 소리 하면 안 될까? 복 받고 잘 먹고 잘 살고 천당 가자, 뭐 이런 소리만 하면 안 될까? 사실 저도 이런 소리 하는 건 그렇게 재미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저는 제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하는 것이 여러분들 그리고 또 세상의 몫이 아닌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우리로 행하게 하옵소서. 아멘.